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제가 그 재단에서 보여드렸던 지금 보이시는 게 이 단 가속 재단판으로 재단한 밴드고요. 어, 지금 여기 있는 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taper cutting이라고 해서 이 부분이 더 얇고 이 부분이 조금 더 넓은, 네, 그런 일반적인 taper cutting입니다. 어, 여기는 십구, 끝은 십일 밀리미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부분이 십일이고 끝이 십구 밀리미터입니다. 네, 보이시다시피 이 단 가속 재단판은 이렇게 쭉 가다가 중간 지점부터 조금 두툼해져요. 네, 그래서 이 단 가속, 가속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이런 taper cutting 같은 경우에는 일정하게 쭉 넓어지는 그런, 네, 일정하게 쭉 넓어지는 걸 보고 taper cutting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가지 밴드가 탄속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근데 제가 탄속계가 없고 탄속계를 쓴다고 해도 어떻게 쏘느냐에 따라서 변수가 다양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은 일반 알루미늄 캔을 쏘면은, 음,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철캔을 원래는 부탄가스 다 쓴 걸로 쓰면은 좋은데 오늘 또 하나밖에 못 구해가지고 스프레이 다 쓴 건데요. 요거를 앞뒷면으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이 앞면은 그냥 taper cutting으로 쏘고 이 뒷면은 이 단 가속 재단판으로 해서, 네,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쏘면 넘어가니까 얘로 이렇게 받쳐서 넘어가지 않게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치를 하고.
가까이다 놓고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다 놨으니까 어, 먼저 음, taper cutting으로 한 열 발 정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밴드는 두 가지 다, 어, 묶어, 묶어서 한 번도 안 쏜 새 밴드입니다. 음, 안 터졌던 새 거라서 터져버리네요. 네, 아홉 발 더 쏴보겠습니다.
세 발, 두 발, 발, 여섯 발, 일곱 발, 여덟 발, 아홉 발, 열 발. 네, 일단 taper cutting은 열 발 다 쏴, 쏘았기 때문에 밴드를 교체를 해서 교체를 하고 저기 있는 라카통을 뒤집어서 한번 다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밴드 고정부터 하고요. 열 발. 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이게 어, 처음에 쏜 taper cutting으로 사격을 한 부분이고요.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구멍난 부분도 있고 찢어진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네, 이단 가속 재단판으로 재단한 강구로 네, 사격을 한 부분이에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은 이제 단거리이긴 하지만 장거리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파워는 taper cutting이 더 센 것 같아요. 네, 영상이 중지가 돼가지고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게 taper cutting 뒷부분이 네, 이단 가속 재단판. 네, taper cutting이 좀 더 탄속이 빠른 것 같다. 탄속이라기보다는 이제 처음에 당겨봤을 때부터 느낌이 차이가 왔는데요. taper cutting이 더 당기는 게 약간 또 힘이 약간 더 들어갔습니다. 이단 가속 재단판은 좀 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이단 가속 재단판보다는 재단판으로 재단한 것보다는 taper cutting이 더 파워는 더 나았다. 근데 이것은 이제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네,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라, 완벽하게 정확한 그런 결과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제가 이렇게 실험을 했을 경우에는 네, 테이퍼 커팅이 조금 더 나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단가속 재단판이 왜 더 당기기가 편한지 보면은 이게 중간 부분 넘어가면 넓어지고 뒷부분은 되게 얇은데요. 이 얇은 부분이 되게 얇아요. 네, 그냥 보시기에도 이쪽 부분이, 아이고, 이쪽 부분이 더 얇죠. 네, 그런 차이점이 느끼실 거예요. 네, 근데 테이퍼 커팅은 일정하게 얇아지기 때문에 음, 이 정확한 총 면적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테이퍼 커팅이 총 면적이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당기는 게 힘이 더 들어가지 않, 들어가고 또 파워도 조금 더 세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제가 쓰는 고무줄이 워낙 짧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사람마다 또 느끼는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외에 나와서 간단하게 음, 테이퍼 커팅과 이단 가속 재단판 밴드의 차이점, 근거리에서 음, 스프레이 캔을 쐈을 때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에는 또 어떤, 아, 다음에는 그 트리거를 사용하는 것, 그 트리거 자석 파우치, 네, 말을 자꾸 더듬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트리거 파우, 자석 파우치를 사용해서 어, 쏘는 거 한번 찍어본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그걸 못 찍었는데 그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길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